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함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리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아멘. 하나님은 먹을 것이 없다고 이럴 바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자신들을 죽였으면 차라리 좋았겠다, 더 좋았겠다라고 원망하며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겠다 하십니다. 그것이 매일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게 하시겠다라고 하시죠. 그러므로 백성들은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고 여섯째 날에는 갑절을 거두게 될 겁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오 절입니다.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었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여섯째 날에 갑절을 거두어야 하는 것은 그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알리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시며 그들을 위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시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십니다. 원망하면 화나고 야 됐다 이럴 만도 한데 하나님이 그들의 원망을 들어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의 보호자시며 인도자이신 것을, 그들을 끝까지 책임질 아버지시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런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하는 원망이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들 도대체 뭐 하냐라는 거죠. 너희가 도대체 이럴 어떻게 나 우리한테 이럴 수 있느냐라는 거죠. 지금 무슨 말을 하는, 모세는 결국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우리한테 왜 이러냐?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인도하신 것을 너희 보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우리한테 와서 이러느냐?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을 찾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모든 일은 이스라엘이 자격이 있어서 실력이 있어서 시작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자격 없음 실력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임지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막 하나님을 아는 자리로 한 걸음 내딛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답답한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저렇게 모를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데 저렇게 원망을 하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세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사실 그 모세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모세도 모세가 아는 겁니다. 지금 우리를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한 겁니다. 출애굽의 역사 열 가지 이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던 시절, 또 유월절 밤을 지나 출애굽하고 또 이제까지 오는 길 내내 모세는 답답한 겁니다. 앞으로는 어떻겠습니까? 답답할 겁니다. 그러다 모세를 두고 자신은 빼고 가나안에 입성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깨닫게 될 겁니다. 내가 답답해서 될 일이 아니었다는 것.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죠. 그런데 이것은 다음날 아침에 있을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날 저녁에 고기를 주어 그들을 먹이겠다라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입니다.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십육 장 구 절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지금 하나님이 계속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십니다. 계속 나옵니다. 매절 나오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피시고 도우시며 그들을 위하신다는 것을 알리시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던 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였으니 저녁에는 고기를 먹었고 다음날 아침에는 진 주위에 내린 이슬이 어, 내려서 그것이 마르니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들이 광야 지면에 생겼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저녁에는 메추리가 와서 진에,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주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모세는 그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이라고 가르쳐 주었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각 사람이 일용할 만큼 거두라 라고 지시합니다. 출애굽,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한 오멜은 한 되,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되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이 이 점 이 리터 정도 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그만큼이면 한 사람이 하루 먹기에 적당한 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그것이 일용할 양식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주시겠다고 하셨으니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다 먹어라. 또 그러니까 하루, 하루치 이상으로 거두려고 하지 말아라 라고 지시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러나 하였으나 이렇게 끝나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백성들 중에는 다음 날까지 보관하는 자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랬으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음 날 아침에 보니 그 보관해 두었던 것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다음 날까지 그것을 보관해 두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다음 날 먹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 그들은 다음 날 양식이 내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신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신이거든요. 애굽의 신들이 그랬거든요. 어제는 축복과 번영을 말하더니 오늘은 저주와 심판을 말하거든요. 그게 애굽의 신이거든요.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거든요. 왜 애굽의 신들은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일관성이 없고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할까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애굽의 신들은, 세상의 신들은 자연에서 일어나는 일들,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신으로 갖다가 대입해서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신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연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니까요. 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모든 자연은 시시 사시사철, 시시때때로 변하니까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런 애굽의 종교관, 세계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고 알아야 할 게 참 많은 겁니다. 모세가 화날 만도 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먹을 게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한다 그러잖아요. 먹을 것만 있으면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모세의 생각에는, 모세가 듣고 보니 뭡니까? 그거 개풀 뜯어먹는 소리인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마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먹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먹고 마시는 것, 육체를 피, 육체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우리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뿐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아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